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최고점에서 포트폴리오를 짰다고요. 최고점에서 알트 비트를 여기서 매수를 했었다고요. 저는요. 여러분들 지금 어디 계신다고요? 여기에 있다고요. 그죠? 여러분들이 저보다 지금 과거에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출발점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근데 뭘 걱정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절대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믿고 기다리세요. 뭐를? 비트코인을 믿고 기다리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막걸리 형님 어서 오십시오. 라봉이님, 포질질 코리님 반갑습니다. 이거 뭐 더 이상 더할 나위 없는, 그죠? 만약에 내가 현금만 다 들고 있어 그러면 이야 이런 데서 안 사면 너 어디서 살래 하는 그런 구간이잖아. 맞아요? 아니 매수를 언제 추천을 할 건데? 보고 계신 화면 일봉이고요. 시봉입니다. 아, 삼일봉이에요. 삼일봉. 아 이런 데서 안 사면 어디서 살 건데 비트코인을? 육만 달러? 오만 달러? 어디서 살 건데? 주변 분들이 혹시 너 비트코인 아직도 하니? 라고 물어보시면 아니 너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살라 그래? 너 다음에 또 비트코인 십만 달러 갈 때 너 십만 달러에서 살 거야? 이렇게 그냥 되받아 쳐도 되는 구간입니다. 맞아요? 최근 들어서 제가 이제 이게 몸이 아프니까 누워서 그냥 스마트폰만 보게 되잖아요. 스마트폰만 뭐 여기저기 보다 보니까 비트코인 투자자들을 조롱하는 어떤 그런 게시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아마도 그분들은요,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 비트코인 투자자들을 사실을 조롱해야 될 때는 이런 구간이야. 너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고 들고 있니? 이렇게 올랐는데 매도를 안 했어? 이게 맞는 거잖아. 그럼 반대로 이렇게 내렸는데 매수 안 해? 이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꼭 사람들은 반대로 해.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는 칭찬을 하고, 한마디로 칭찬이라는 건 뭐예요? 뉴스에서 좋은 뉴스가 계속 나온다. 이런 데서는 뭐 십만 달러 갑니다. 백만 달러 갑니다. 이런 뉴스가 이 구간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그런 뉴스를 보고 산 사람들이 똑똑한 건가요? 아니면 아 비트코인 시황이 좋지 않습니다. 유동성이 엄청 현저히 저하되었습니다. 무슨 거래소가 망했습니다. 잡코인들 상폐된답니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 이런 구간에서 사는 게 결과적으로는 스마트머니다. 이 스마트머니들이 큰 돈을 벌지 결코 이 육만 달러 뭐 오만 달러에서 여기 십만 간다 이렇게 이런 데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은 돈을 못 벌어요. 이 사람들 돈을 뭐라 그래요? 덤머니라고 하잖아요. 덤머니. 바보 같은 돈들. 물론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지만, 네, 여러분들 혹시나 주변에서 야, 너 지금 아직도 비트코인 투자한다고? 바보야? 왜 비트코인을 아직까지 투자를 하고 있어? 라는 말씀을 하시면 그냥 사실 무시하는 게 답이긴 한데, 제가 이거 이천십팔 년도에 겪었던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때는 저는 이제 좀 크게 물렸었으니까 힘들어서 더 제가 더 그렇게 극단적으로 반응을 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여러분들은 지금 뭐 저처럼 최악의 구간에서 막 마이너스 구십까지 볼 정도의 포트폴리오를 갖고 계시는 않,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다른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웃어 넘기세요. 아유 그래, 저런 애들이 또 다음에 비트코인 상승할 때 또 최고점에서 또 버티고 버티고, 그죠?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주변 사람들 돈 다 벌었다 다 벌었다 소리를 몇 번 들어야만 그분들이 최고점에서 매수를 해주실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네, 이 투자감 없으신 분들이 보통 이렇게 하세요. 예, 부자들은 흥무, 흥미로워하는 구간, 여러분들은 지금 부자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하는 구간에서 투자 시장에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어차피 십만 달러 갈 건데 왜 힘들어 하셨나요? 그때는 저도 코린이었으니까요. 그때는 코린이었고 여기 날짜 봐봐요. 이천십팔 년 일월 육일 이때 포트폴리오 짜고 있었잖아. 그죠? 코린이에다가 최고점에서 포트폴리오 짜고 마이너스 구십까지 봤는데 안 힘들었겠어요? 당연히 힘들지. 지금에야 뭐 지났으니까, 그리고 최종적으로 수익을, 수익으로 이제 나오긴 했으니까 지금에야 제가 그냥 이렇게 담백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어, 여러분들 요것만 기억해 주세요. 저는 이때 비록 코린이어서, 그죠? 최고점에서 포트폴리오를 짜고 앉아 있자, 있었잖아요. 한마디로 최고점에서 매수를 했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어때요? 지금 최고점인가요? 아니잖아. 여러분 지금 최고점 아니에요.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최고점에서 포트폴리오를 짰다고요. 최고점에서 알트 비트를 여기서 매수를 했었다고요. 저는요. 여러분들 지금 어디 계신다고요? 여기에 있다고요. 그죠? 여러분들이 저보다 지금 과거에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출발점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근데 뭘 걱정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절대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믿고 기다리세요. 뭐를? 비트코인을 믿고 기다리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뭐 비트코인 선동하면은 뭐 비트코인 시세가 올, 오릅니까? 아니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이때 최악의 상황, 만약에 마이너스 구십삼에서 아, 나는 안 되겠다, 포기해야지, 이거라도 건지자 하고 매도하고 그냥 시장을 떠났어 봐. 어떻게 됐을까 지금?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매도 시점이 좋지 않아서 수익이 아예 없던 코인도 있었어요. 그러나 아무리 코린이었던 저도 주식을 뭐 조금 해봤다는 그런 어떤 그 자신감에 그래도 포트폴리오는 짰었어. 그죠? 포트폴리오. 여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우리 방송을 보든 뭘 하든 간에 뭔가를 내 걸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과거의 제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는 거는 그런 거예요. 잠깐만, 과거에 어찌됐든 그래, 쩔코 동생은 과거에 최고점에서 포트폴리오를 짰으니까 나는 최저점에서 짜야겠다. 하나 얻었어. 오케이. 두 번째 얻을 건 뭐야? 그래도 포트폴리오를 짜야 된다는 거잖아. 그죠? 과거에 쩔코 동생이 아무리 이렇게 나눴어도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당첨이 하나가 됐다. 뭐가?
상패가. 상패 당첨은 이거 누가 알아? 아무도 몰라요. 내가 투자한 게 상패, 상패됐다고 나 자신을 탓하지 마. 이거 그냥 확률에 맡겨야 되는 거야. 여러분이 지금 잘못한 거 하나, 하나라도 있나요? 혹시라도 뭐 위믹스 투자하셨던 분들, 아니면 과거에 저는 뭐 잘못한 게 있어서 레드코인 투자했던 건가요? 아니잖아. 그죠? 나름 차트 보고 뭐 분석하고 나, 다 투자를 했겠지만 결과적으로 상패라는 이런 그 정말 극단적인 상황은 누구도 예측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위험을 좀 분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짜는 거지. 한마디로 한 종목만 내가 올인하지 않는다. 그 코린이었던 쩔코 동생한테 배울 거는 요거 딱 하나밖에 없어. 포트폴리오 짜는 거. 그죠? 절대 한 종목에 올인하지 말자. 그래서 위험을 좀 분산시키자.